최근 필리핀으로 떠나는 한국 관광객들이 급속하게 증가하고 있으며 주의사항도 늘어가고 있습니다. 한국 관광객에게 직접 금품을 갈취한 경찰들은 필리핀 경찰청장 앞에 직접 불려나가 혼났지만 그들이 당한 일이라고는 고작 얼차려였으며 구두주의만 주고 끝난 일도 있었습니다. 게다가 지난 구월 초 이천십육 년 한인 사업가를 납치 살해한 주범인 필리핀 전직 경찰 간부가 팔 년 만에 유죄가 인정돼 종신형이 선고됐지만 결국 도주한 것으로 확인되어 논란이 되고 있는 등 필리핀에서는 한국인이 경찰조차 신뢰할 수 없는 상황이 나오는 등 여행에서 주의할 점이 많다고 하는데요. 추석을 맞아 필리핀에 떠나는 사람이 많은데 특히 다음과 같은 사항을 주의하고 정리해 보겠습니다. 지난 일월에만 필리핀에 십삼만 명이 찾는 등 올해는 백만 명 이상이 필리핀을 방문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관광객이 늘어나면 여건이 좋아져야 함에도 불구하고 한국인의 피해도 늘어난다고 합니다. 필리핀의 고질적인 문제로 인해서 다양한 한국인들이 문제를 겪는 것은 물론이며 많은 경우에는 오직 한국인들만을 상대로 벌어지는 일들도 있다고 하니 더욱 주의해야 하는 시점입니다. 코로나 이전에는 항시 필리핀에서 한국인 관련한 사고가 끊이지 않는 가운데 주의가 필요했는데 이제 코로나 이후에 기존과는 비슷하면서도 기출 변형과 같은 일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특히 관광지라는 특성상 그동안 관광객이 없어서 경제적인 피해가 매우 큰 부분도 적용이 되어서 그동안의 손실을 보전하려는 현지인들과 업체들의 행동에 대해서 대비하고 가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또한 여행업체를 제외하고도 외국인을 대상으로 한 각종 우범 케이스가 크게 증가하고 있으며 그중에 한국인은 요주의 대상인데 현재 코로나 이후 더욱더 위험한 상황에 처해 있다는 것입니다. 한국인들은 보복 소비의 경향을 가지고 여행을 떠나며 현지에서는 수년간 수입이 끊겨 고생을 했으므로 두 가지의 성향이 만나자 우범 케이스가 폭발하면서 한국인들에게 필리핀 여행주의보가 일어난 것입니다. 현재 보고된 많은 케이스가 있고 다음과 같은 일들이 여전히 일어나고 있어 반드시 체크해야 할 것입니다. 첫 번째, 필리핀 공항에서의 주의사항. 공항에 내리자마자 아무 생각 없이 다른 나라처럼 행동했다가 변을 당할 수 있으므로 주의해야 합니다. 베트남이나 태국과 같이 택시 요금을 바가지 쓰는 경우는 흔합니다만 필리핀은 좀 더 심각한 경우도 보고됩니다. 우선 최근에 필리핀에서는 공항에서의 택시 강도의 케이스가 여전히 보고되고 있는 실정입니다. 굉장히 대담한 수법이라고 생각되는데 공항에서 많은 경우 택시를 탈 수밖에 없는 것을 노려서 공항 택시 강도가 출몰하고 있다고 전해집니다. 게다가 한국인을 골라서 태운다고 하는 면도 있습니다. 수년 전부터 필리핀 한국 대사관은 마닐라에서 공항 택시 강도가 종종 발견되므로 주의를 당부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대사관은 마닐라 공항에서는 택시를 이용하지 않는 게 좋고 최대한 지인 승용차를 이용하라고 전해집니다. 현지에선 좀 과장해서 마닐라에 아는 사람이 없으면 굳이 여행은 가지 않아도 좋다는 정도라고도 말합니다.
불가피하게 이용을 해야 한다면 공항 전용 택시인 노란색 택시 또는 고정 요금제 택시를 반드시 이용하고 그 외의 택시 혹은 호객행위를 통한 탑승은 절대로 하면 안 되겠습니다. 기사가 강도로 변할 수 있습니다. 또한 공항에서 짐만 노리는 경우도 존재하므로 이를 절대로 유념하셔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택시 강도의 종류 중 하나인데 공항이나 호텔에서 짐을 트렁크에 실은 채로 먼저 손님을 내리게 한 다음 그대로 짐을 싣고 가버린 경우도 있으니 절대로 트렁크에 짐을 싣지 말고 휴대하는 게 좋고 부득이하게 공항 가는 경우 길거리 노상이 아닌 대형 쇼핑몰 혹은 호텔에서 짐을 싣는 게 안전합니다. 또한 택시 운전사가 주는 음료는 거절해야 하며 구글맵 등 지피에스를 켜놓고 이상한 위치로 차를 계속 몰아가면 즉시 택시에서 내리도록 하는 게 안전하겠습니다. 주의할 점은 절대 택시기사와 다투거나 저항하면 안 됩니다. 총기나 흉기를 가지고 강도짓을 모의함으로 금품 요구 등에 침착하게 따르며 그 후에 바로 경찰에 신고하면 됩니다. 또한 택시에 타자마자 택시 차량 번호를 메모하고 지인에게 전화하면서 번호를 알려주고 택시기사가 들을 수 있게 목소리를 크게 하시고 지인이 없으면 연기라도 하셔야 합니다. 두 번째, 한국인 배낭여행은 더욱 조심. 필리핀 한인사회 등 현지 소식통에 따르면 삼십 대 한인 남성 A씨는 필리핀 수도권 메트로 마닐라 부근에서 채팅 앱을 통해 알게 된 현지인을 만난 뒤 감금됐습니다. A씨는 배낭여행을 위해 필리핀에 입국한 뒤 채팅 앱을 통해 알게 된 현지인과 접촉했다가 봉변을 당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현지인은 잘 알지도 못하는 A씨에게 매우 친절했는데 이런 과도한 친절은 무조건 경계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는 결국 현지인에게 돈을 주고 다음날 풀려난 뒤 곧바로 귀국했고 현지 경찰도 이 같은 사실을 알고 수사에 착수했습니다. 교포들에 따르면 현지 한국인들조차 최근 코로나 방역 조치 해제 이후 우범률이 급증했다고 전합니다. 필리핀에서는 방역 조치로 이동이 제한되었으나 이게 해제되면서 더욱더 범죄가 기승을 부리는 것입니다. 지난달에는 사십 대 한국인 현지 교포가 승용차를 몰고 가다가 무장강도에게 일억 원이 넘는 거액을 강탈당하는 등 현지인들조차 총기를 든 괴한들에게 당할 정도로 한국인들 대상의 범죄가 늘어나고 있는 실정입니다. 이런 가운데 최근 필리핀 정부가 백신 접종을 완료한 입국자에 대해서는 격리를 면제하고 무비자 체류를 최장 일 년까지 허용해 한국인들이 대거 들어올 걸로 예상됨에 따라 안전에 대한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필리핀 한인사회 관계자는 필리핀은 총기 소유가 사실상 전면 허용되는 곳이어서 배낭여행객이 다니기에는 상당히 위험한 국가라면서 특히 유튜버들이 현지 슬럼가나 오지 탐방을 위해 입국하는 사례가 늘고 있어 주의가 요망된다고 말했습니다. 필리핀 우주여행 컨셉으로 오는 것은 절대 금물이라는 것입니다. 세 번째, 한국인만 골라서 노리는 이유.
이렇게 한국인 사고가 필리핀에서 끊이지 않는 것은 한국인이 부자라고 소문이 났기 때문이라고 전해집니다. 또한 한국인들은 중국인 등과는 구분이 잘 되어 인상착의를 보면 바로 파악이 되는 경우가 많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코로나 이후 더욱 많은 이들은 경제적 곤란에 처하여 이러한 여행객을 노리는 경우가 훨씬 많아진 것입니다. 따라서 시계나 장신구 등을 과도하게 착용하거나 한국말로 크게 이야기해서 신원이 파악되는 일을 자제해야 합니다. 실제 현지에선 한국인이 많이 표적이 되는 이유 중 하나로 돈이 좀 있어 보이는 차림새라고 지적합니다. 따라서 옷차림이나 행동까지도 유의해야 하며 지갑 내부를 절대 열어 보여서는 안 됩니다. 지갑 내부에 현금이 많은 것을 확인한 뒤에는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경우도 보고됩니다. 필리핀은 빈곤이 심하기 때문에 단돈 몇백만 원으로 극단적인 행동을 대신해주는 경우도 많고 돈이 많은 사람들을 노리고 얼마든지 범죄가 이루어질 수 있다는 것이 강조됩니다. 은행, 환전소, 현금 인출기 앞에서 택시를 타지 않는 게 좋다고 한국 대사관은 강조했습니다. 코로나 이전엔 한국인에게 유명한 관광지인 세부에서도 삼 년간 한국인만 전문적으로 노린 절도단이 기승을 부렸는데 이런 맥락이 코로나 이후에 오히려 더욱 나타나는 국면도 있으니 항시 주의해야 할 것입니다. 네 번째, 현지 렌트카와 여행사 주의. 현지에서 스쿠버 다이빙 투어를 예약한 A씨는 새벽에 다이빙 포인트로 출발하기로 업체와 약속을 했습니다. 그는 택시가 아니라 렌트카를 이용하기로 했는데요. 필리핀 여행을 자주 간 사람들은 앞서 언급대로 택시가 위험하니 대신 이용하는 게 바로 렌트카입니다. 하지만 한국 같은 렌트카가 아니고 기사가 운전해주는 렌트카가 온다는 것이 다른 점입니다. 택시보다 안전하고 기사가 운전해주니 일부 사람들은 필리핀에서 렌트카 선호 비율이 매우 높으며 반나절이나 하루 종일 이용해도 요금이 택시보다도 저렴해서 한국인이 주로 이용하는 대상입니다. 문제는 이 렌트카 기사들의 운전 스타일이 한국의 총알 택시와 비교해도 훨씬 거칠다는 말이 나옵니다. 현지 한국 관광 가이드에 따르면 기본적으로 브레이크를 안 밟기 때문에 위험천만한 상황도 많다고 합니다. 특히 이들은 코로나 이후 더욱더 스케줄을 타이트하게 잡고 무리한 스케줄로 렌트카를 운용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필리핀의 많은 관광지에서는 국도가 좁고 차로도 편도 일 차선이 대부분이라 앞지르기를 하는 경우가 많은데 앞지르기 하다가 건너편의 차량하고 부딪히기 직전에 다시 본차선으로 돌아오는 경우도 허다하다고 합니다. 그것도 브레이크도 안 잡고 빠른 속도로 달리니 반드시 이런 사안을 사전에 파악하고 가야 합니다. 렌트카를 타면 반드시 운전기사에게 무조건 천천히 가야 한다고 수차례 이야기를 건네야 하며 너무 위험하다 싶으면 약간의 팁까지 쥐어주면서 천천히 가달라고 반드시 부탁하라는 말도 있습니다. 앞서 새벽에 출발하기로 한 A씨의 경우 차 안에서 잠이 들었는데 그런 경우 훨씬 위험합니다. 승객이 잠든 것을 보고 기사는 속도를 더 올리기 때문에 새벽에 렌트카에 타더라도 깨어 있어야 합니다. 현지에서 렌트카 중상이나 사망사고가 끊이지 않기 때문에 사전에 파악하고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여행 장소에 도착했다면 이제 본격적으로 각종 액티비티를 현장에서 진행하게 되는데요. 이때 주의할 사안은 너무 저렴한 업체를 고르면 안 된다는 점을 특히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유는 매우 단순한데 저렴한 업체를 하면 돈은 저렴한 대신 목숨이 위험해질 수 있기 때문인데요. 실제 필리핀에서 인기 있는 액티비티는 파라셀링으로 배에 낙하산을 묶어 날아가는 인기 레포츠인데요.
특히 필리핀은 주요 동남아 국가들보다 가격은 저렴하고 더 길게 태워줘서 인기가 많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저렴한 업체들은 현재 바람 등 날씨가 좋지 않아도 강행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파라셀링은 바람이 강하면 끊어질 수도 있고 그럴 때 급강하해서 추락하면 크게 다칩니다. 심지어 바람이 강한 날에 이끄는 배가 너무 흔들려서 배가 전복되려고 하는 경우에는 업체는 낙하산을 끊어버립니다. 배가 전복되면 손해가 크니까 손님 안전은 아랑곳하지 않고 배는 살리고 손님은 바람에 날려보내는 것입니다. 반드시 여행 전에 호텔과 연결된 큰 업체인지와 후기 등 가격이 싸다고 선택하는 일은 없어야 할 것입니다. 필리핀에서도 나름 두테르테 대통령 이후에 이러한 심각성을 파악해 한국인 대상 범죄를 전담 처리하는 코리안 데스크도 확충하는 노력으로 예전보다 피해 사례가 줄긴 했으나 여전히 범죄에 대해서는 항상 경각심을 가지고 특히 부자 이미지인 한국인들은 좀 더 신경 써서 행동하는 자세가 필요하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필리핀은 우선적으로 총기 소지가 가능하며 부유층을 대상으로 한 우범 행위가 많기 때문에 코로나 이후 한국인들은 더욱 관련 사안에 대해 신경을 쓰고 범죄 대상이 되지 않도록 유의해야 할 것입니다. 트래블튜브였습니다. 감사합니다.